2020학년도 고3 수능 20번입니다. Fx가 0보다 왼쪽에는 마이너스 x. 미리 그려왔어요. Y는 마이너스 x이고 0과 2 사이에서는 y절편이 마이너스 1이고 y절편 마이너스 1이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이네요. 자, 2 넣었을 때 1이 되는 것이고. 되나요? 자, 그 다음에 2보다 오른쪽에서는 2,1을 지나면서 슉 증가하는 거네. 되나요? 기울기가 2만큼 이렇게 증가하는 거구나. 이렇게 된 거야. 되나요? 자, 일단 어디랑 어디에서 미분이 불가능합니까? 0에서 끊겨 있으니까 미분 불가능이고, 어떻게 다? 2에서 0에서 끊겨 있어서 미분 불가능이고 2에서 꺾여 있으니까 좌미분계수 1, 우미분계수 2, 2에서는 미분 불가능. 되나요? 오케이. 자, 그런 상황인데 기역을 보자면 <clears throat> 상수함수가 아닌 px인데 px에다가 뭐를 곱했다? Fx를 곱한 그 녀석을 분석하나 봐. 실수 전체에서 연속되고 싶대요. 기역은. 아, 연속 물어봤네. 기역계. 그냥 연속 물어봤으니까는 얘 연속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죠. 연속돼야 되니까 여기서 끊겨 있네. 연속되려면 어떻게 된다? 곱해지는 px가 0 넣었을 때 뭐다? 0. 즉 px는 어떤 인수를 가진다? X라는 뭔가 인수를 가진다 이 소리죠. 되나요? 그거를 돌려 말했습니다. p0은 0이니 물어봤으니 어떻게 된다? 동그라미가 되겠죠. 되나요? 오케이. 자, 그래 되는 것이고, 니은은요, px와 <clears throat> fx가 곱해지는데, px와 fx가 곱해지는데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래요. 되나요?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고 싶어요. 그러면 px 어떻게 세팅할까 소리입니다. Px. 문제 변형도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철저하게 써보자. 함수식 만들어보자. 0에서 미분 불가능해요. 어떻게? 좌극한, 우극한 다르면서 미분 불가능해요. 오케이? 그러면 인수 몇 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수학 몇 개 가지고 있어야 된다? 두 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0 넣었을 때 끊겨 있기 때문에 인수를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2일 때도 연속은 가능하나 이제 미분 가능 챙겨요. 미분 불가능합니다. 되나요? 근데 좌극한, 우극한 같으면서 뭐 꺾여 있으면서 미분 불가능하니까 얘는 몇 개 챙겨주면 된다? 한 개만 있어도 되겠죠. 그리고 옆에 뭔가 더 블라 블라 곱해져 있을 거야. 되나요? 자, 그래 되니 여기서 뭐 물어봤다? P의 2가 0이니 아예 2 넣어주면 0 맞습니다. 되나요? 동그라미 되겠죠. 되나요? 자, 그 다음에 디귿에서는요, px가 또 여전히 다항함수 px가 곱해지는데 fx가 아니고 fx의 제곱이래요. 되나요? Fx의 제곱 곱해가지고 얘가 모든 곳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px 한번 세팅해봐 소리인데, 요거 뭐 천천히 하면 되죠. 뭐 다시 한번 더 그릴게요. X축이고 여기에 y축이고 0보다 왼쪽에서는 마이너스 x인데 그놈을 제곱하겠다 소리야. 제곱을 해버리면 뭐가 된다? 얘가 y는 x제곱.
이 될 것이고 0과 2 사이에서는 0이고 0, 뭐 1, 2 이렇게 할까요? 0, 1, 2, 0과 2 사이에서는 0과 2 사이에서는 x-1을 제곱했죠. x-1을 제곱했으니까는 어떻게 된다? 2차 함수 되면서 x-1 제곱 1 넣었을 때 빵 되면서 이렇게 여기를 색칠 안 하고 여기 색칠돼 있구나. 색칠돼 있고 여기 빵꾸 뚫려 있고 여기에 색칠돼 놓아요. 색칠되나요? 이렇게 2 넣었을 때 1 되면서 1 이렇게 돼 있다. 되나요? 자, 요렇게 되겠네요. 되겠고 그 다음에 2보다 오른쪽은 요 녀석 식도 적자. 요 가운데 식은 y는 x-1의 제곱입니다. 되나요? 자, 여기서 오른쪽은 2보다 오른쪽 세상 무엇을 그려야 되나요? Y는 2x-3의 제곱이요. 2x-3의 제곱이니 2분의 3에서 접하면서 아래로 볼록 그래프인데 2를 집어넣어주면 여전히 1이에요. 그냥 연속은 하네. 연속은 하면서 이렇게 쫙 그려지는 녀석이야. 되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요것이 지금 fx 제곱 그래프를 내가 그린 거야. Y는 fx의 왕창 제곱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되나요? 자, 미분 불가능으로 의심할 수 있는 곳은 어디다? 일단은 0에서는 무조건 미분 불가능해요. 끊겨 있기 때문에. 오케이? 자, 2에서는 조금 확인해 줘야 될 것 같아. 되나요? 2에서 좀 확인해 줘야 되니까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요 친구 요 부분에서 0과 2 사이에서는 미분해 주면은 2의 x 빼기 1의 1승 이렇게 되겠네. 자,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 친구 미분해버리면 y prime은 2가 내려오고 2x 빼기 3의 1승인데 앞에다 뭘 곱한다? 2를 더 곱하는 거죠. 되나요? 자, 2 집어넣어주면 좌미분계수 뭐 됩니까? 좌미분계수 2 집어넣어주면 좌미분계수는 2가 되네. 우미분계수는 뭐가 돼요? 우미분계수는 2 집어넣어주면 1 되고 몇이 됩니까? 4가 되나요? 오케이. 그러면 설이나 2에서 미분이 가능 불가능? 불가능하네요. 되나요? 오케이. 자, fx의 제곱은 어떻게 된다? 0에서 미분 불가능, 2에서 미분 불가능. 되나요? 자, 그럼 곱해지는 px에 대해서 분석해 볼까요? 곱해지는 px. 곱해지는 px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 건데 0에서 끊겨 있으면서 미분이 불가능이야. 그러면 px 인수 0에서 인수 몇 개 가지고 있어야 되게? 몇 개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개 가져야 되겠죠. 자, 2에서는요, 연속은 하되, 즉 좌극한 우극한 똑같고 함수가 똑같으면서 좌극한 우극한 똑같으면서 미분이 불가능해요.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그냥 단지 걔네들이 달라. 그럼 걔 몇 개만 있어도 된다? 최소 두 개만 있어도 되죠. 되나요? 그리고 옆에 뭐가 곱해져 있어요 소리인데 얘가 무엇으로 나눠 떨어진다 이러면 얘를요, 얘가 X제곱 x-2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랬어요. 이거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랬다는 소리는 여기에 인수가 x 두 개 있고 x-2가 최소 두 개 있어요 라는 소리야. 되나요? 그런데 x-가 몇 개 있습니까? 최소 한 개 있어요. 물론 두 개, 세 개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얘는 몇 개만 있어도 미분 가능으로 만들 수 있다. 최소 한 개만 있어도 미분 가능으로 만들 수 있죠. 근데 무조건 두 개 이상 있습니다. 이 말은 틀렸죠. 오케이? 그래서 디귿은 x가 됩니다. 디귿은 x 이래 된다 소리야. 됐나요? 자, 여전히 그거 연습하는 거죠.